아니 근데 내가 이 영상을 올린 다음부터 제 생각이 됐던 게 어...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낱개 구매가 안 된다는 그 정보가 있긴 해요 지금. 예, 게임에는 잘 현질 안 하시는 분들이 챔변 얻으신다고 참여하신 분들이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라이엇이 이래서 돈미세인 거야 이래서. 예? 아니 육천백 브이피를 솔직히 어떻게 삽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게임을 아주 좋아하면 그럴 수도 있는데 이건 말이 안 되는 게 육천백 브이피를 한 번에 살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 그래서 내가 사실 예, 이만 이벤트를 연 것도 기획을 해본 것도 어, <laughs> 이게 개별로 나온다는 가정하에서 한 분이라도 얻어가긴 하겠구나 이런 식으로 나온 건데
이게 무슨 개망신이야!
예, 상당히 돈미세네요 이거. <laughs> 미쳤네요. 그리고 오퍼레이터가 난 안 나와서 다행인 게 이 챔스 오퍼가 나오잖아? 그럼 쏴보고 싶은 사람들 백 퍼센트 생겨. 근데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 어떡해. 한 총에 삼, 이, 삼만 원 돈 하는 총을 한번 쏴보고 싶겠지. 그러면은 주세용 한번 해보겠지. 근데 문제는 예, 일반에서보다 저는 ladder에서 이거 쓰시는 분들 많이 봤거든요.
야, 많고 많으니까.
ladder에서 이 난리가 난다? 이거 완전 개판이지. 못 쏘는 사람까지 오퍼 쓰면요. 조금 빗대서 말해보자면 저 옆 동네 망한 동네이긴 한데 시계게임 에이알은 적어도 제 밴달 팬텀은 나왔을 때 굉장히 좋았다 생각한 게 그런 애들은 자금 관리를 해서 총을 요청을 하잖아요. 그러면 싸 가이기라도 하면은 백이십까지는 달리긴 하거든. 근데 오퍼는 못 맞추면 빵이에요 진짜. 맞추면 킬이긴 한데 못 맞추면 빵이다 보니까 안 나온 게 차라리 나았다. 음, 어차피 살 총도 아닌데 막 요청에 쓰다가 죽는 것보단 예, 그냥 안 나온 게 낫다. Good!